네, 안녕하세요. 오토플레이입니다. 저는 지금 현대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 모델의 시승차를 받아가지고 막 나오고 있어요. 이제 막 시승차를 받았는데 일단은 이 전면부 이미지가 확실히 달라졌다는 게 느껴지죠. 프론트 그릴이 훨씬 더 커졌고요. 그리고 헤드램프 형상이 바뀌었습니다. 데이라이트가 이 그릴의 패턴을 따라가서 약간 블럭 형태로 이렇게 지금 아이오닉도 이런 그 픽셀 타입의 헤드램프를 사용하고 있는데 팰리세이드도 약간 그런 느낌으로 지금 그릴과 일체형인 인상을 주는 방향지등을 포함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데이라이트가 예전에는 이렇게 안쪽으로 한번 꺾여서 바깥으로 나오는 형태였는데 이번에는 일자로 내렸습니다. 그래서 차가 좀 더 넓어 보이는 인상을 전해주고 있죠. 그리고 하단에는 3구형 LED 헤드램프를 넣어놨어요. 그리고 전면부 그릴 이미지가 확실히 예전보다 훨씬 더 이 강렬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하단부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을 도와주는 레이더를 장착하고 있고요. 일단은 확실히 인상이 좀 달라졌습니다. 좀 더 차가 커 보이고 웅장해 보이는 느낌을 주고 있고, 그리고 휠 디자인도 바뀌었죠. 스포크가 굉장히 많은 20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 타이어 사이즈는 동일합니다. 245 50R 20 사이즈가 들어가 있고요. 미쉐린의 프라이머시 투어 all season 타이어를 끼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시승차는 블랙 컬러이고요. 그리고 후면부 디자인은 사실 크게 달라지진 않았는데 자세히 살펴보면 이 범퍼 하단부의 디자인이 좀 바뀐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 후진등이 새롭게 배치가 되었죠. 이 부분이 확실히 좀 달라진 부분이고 리어 디퓨저 부분에도 패턴이 바뀐 걸 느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후방 카메라 뿐만 아니라 이 디스플레이 형태의 룸미러를 적용을 했죠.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룸미러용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를 열면 지금 이 차는 7인승 사양이고요. 이렇게 3열 시트를 펼친 상태에서는 이 정도의 적재 공간이 나오고 있어요. 골프백이 한 개 정도는 들어갈 것 같아요. 그 정도의 적재 공간을 보여주고 하단부에도 별도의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를 접을 수 있죠. 이렇게 지금 펼치고 접고 전동식으로 작동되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시트를 접어 놓으면 3열 공간까지 적재 공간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넓고 쾌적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요번에 이 3열 시트에도 열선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충전 단자도 보이고요. 전동식으로 등받이를 조절할 수 있게 기능을 넣은 것도 좀 더 패밀리카로서 가족을 위한 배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자, 2열 공간 도어를 열면 정말 도어가 큽니다. 정말 웬만한 플래그십 세단에서 만날 수 있을 정도의 커다란 도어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고, sunblind는 수동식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그리고 컵 홀더가 두 개나 있네요. 정말 놀라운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2열 시트는 독립식으로 구성되어 있고 등받이나 reclining 뿐만 아니라 슬라이딩도 물론 되고요. 팔걸이도 마련되어 있어요. 또한 여기에 이렇게 별도의 메쉬 타입의 수납 공간들도 잘 마련해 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 또 USB 충전 단자가 C타입으로 바뀌었네요. 그리고 walk-in 스위치도 마련되어 있고요. 열선 통풍 시트도 갖추고 있고, 그리고 후열 2열에도 독립 공조 시스템을 제공을 합니다. 시가잭도 들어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이 천장이 알칸타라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최상위 트림이라서 그렇긴 하겠지만 확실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고, 그리고 이렇게 에어 벤트도 좀 더 고급스럽게 꾸며놓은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상단에서 나오기 때문에 훨씬 더 이 실내 공기를 정화시키거나 온도를 변화하는 데에 빠르게 반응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3열 공간도 생각보다는 좁지 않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타기엔 충분하고 성인들도 단거리를 이동하는 데에는 크게 무리는 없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독립 시트 정말 넓고 편해요. 여기 거짓말 좀 못하면 다리를 이렇게 꼬고 있어도 될 것 같아요. 정말 넓고 편안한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수납 공간도 앞좌석 역시 충분하게 잘 갖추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무선 충전뿐만 아니라 각종 편의사양 기능들도 모두 다 갖추고 있어요. 여기에 터치 타입의 공조장치 컨트롤러를 넣은 것도 새로운 변화라고 할 수 있겠죠. 가죽 시트의 재질도 상당히 고급스럽고 부드러운 느낌이 나고요. 선루프도 듀얼 선루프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또 하나의 매력 포인트가 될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엔진룸은 3.8L 가솔린 직분사 엔진이 넣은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엔진 자체는 변화가 없습니다. 기존과 powertrain은 동일하게 들어가 있어요. 일부러 더 이상의 변화가 필요 없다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여전히 정숙하고 부드러운 느낌을 주고 굉장히 만족도 높은 엔진인 것 같아요. 좀 더 주행을 하면서 한번 느껴보도록 하죠.
네, 차를 몰고 나와서 주행을 좀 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제가 타고 있는 차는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 3.8 가솔린 2륜 구동 그리고 7인승 캘리그라피 등급입니다. 거의 VIP를 빼놓고는 사실상 풀옵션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일단 느껴지는 첫인상, 시동을 걸자마자 정말 부드러운 이 V6 가솔린 엔진의 풍요로움을 느낄 수 있다는 거, 이게 정말 큰 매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 첫인상이기 때문에 그냥 느껴지는 대로 일단은 간단히 가볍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일단은 말씀드린 것처럼 엔진 자체가 여전히 역시나 만족스럽고 부드러운 필링을 전해준다 라는 거, powertrain을 바꾸지 않았음에도 전혀 바꿀 이유가 없었다는 걸 단번에 알 수 있게 만드는 그런 엔진의 반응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냥 느낌일 수도 있는데 변속 로직이 좀 더 빠릿빠릿해지고 부드러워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예전보다 이 적절한 단수에 빨리빨리 알아서 찾아 들어가는 느낌을 전해주고 있거든요. 이게 주행을 하면서 RPM 게이지가 빠르게 좀 반응을 해주는 모습을 통해서 느낄 수가 있는데, 요거는 글쎄요, 확실하게 변속기가 달라졌다, 어떤 프로그래밍을 다시 했다라고 밝힌 건 없지만 그래도 요 정도면은 약간의 좀 개선점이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실내에 타고 있으니까 일단은 스티어링의 디자인의 변화가 가장 크게 다가오죠. 구형은 이 3스포크 타입을 썼는데 신형 모델은 4스포크 타입이 들어가 있어요. 이 디자인 자체가 완전히 새로운 디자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확실히 좀 더 이 고급스럽고 승용차의 느낌을 내준다는 점에서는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이뿐만 아니라 지금 디스플레이 룸미러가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현대차 최초로 디스플레이 룸미러를 이 차에 넣어놨는데요. 일단은 굉장히 선명하게 느껴지는 거는 확실히 좀 좋은 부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밝기 조절도 확실하게 아주 밝은 선에서 또 어두운 수준까지 잘 조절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크게 아쉬운 점은 없고요. 다만 이 화각이 유리로 보는 것보다는 좀 더 넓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드네요. 화각을 좀 더 넓혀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높이를 최대한 낮춘 건데도 바로 뒷차는 지금 앞유리 창만 보이거든요. 범퍼 부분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어느 정도 좀 거리를 두고 떨어뜨려야 보이고요. 가까워지면 보이지가 않아요. 이 부분은 아무래도 좀 세단을 타시던 분들도 있을 거기 때문에 이왕 디스플레이로 만드는 거 좀 더 넓은 화각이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은 드는데, 기본적으로는 선명하고 보기 편합니다. 전혀 막 이 초점이 흐린다거나 어리어리한 느낌 같은 게 없어요. 그런 부분에서는 확실히 잘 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 실내 방음 수준이 진짜 최고입니다. 이중접합 차음유리를 쓰고 있는데 이 외부의 소음을 정말 완벽하게 차음시켜주는 그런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고 있어요. 여기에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터치 타입의 공조장치가 들어갔는데 글쎄요, 요거는 제 개인적으로는 제 취향 쪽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물리 버튼이 있는 쪽이 좀 더 익숙하고 다루기 편했기 때문에 이게 보기엔 예쁘지만 일단 지문이 많이 남을 수밖에 없겠죠. 네, 지문이 많이 남을 수밖에 없을 거고 이걸 보면서 눌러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이 좀 아쉽게 느껴져요. 그리고 이게 아무래도 디스플레이다 보니까 미끌미끌 하거든요. 이런 버튼들보다 표면이 좀 미끄러지는 느낌이 있어서 제대로 눌리지 않을 가능성도 어느 정도는 있겠다라는 거. 네, 요건 뭐 취향 차이니까 확실히 좀 더 세련된 이미지를 원하는 분들에게는 이렇게 바뀐 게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피아노 블랙에 줄무늬를 넣은, 스트라이프를 넣은 요 트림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이거 사실 벤츠에서 아주 비싼 차들에나 들어가는 그런 고급스러운 무늬목이거든요. 그런 느낌을 좀 주고 있는 실내 내장재가 들어가 있는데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아주 잘한 것 같아요. 그냥 블랙 하이 글로시만 있는 차들에 비해서 정말 훨씬 더 세련되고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듭니다. 다만 이 클러스터를 감싸고 있는 이 부분의 마감재는 너무 두꺼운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부분은 조금 더 슬림하게 만들어줬어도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Paddle shift의 형상도 멋지고요. 변속 버튼 타입의 변속기도 저는 상당히 편하고 좋거든요. 이거 정말 저는 좋은데 싫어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실제로 써보면 정말 편하고 아주 좋습니다. 저는 바뀌지 않은 거에 대해서 충분히 만족하고 있어요. 이 부분은 뭐 전혀 손댈 필요 없었을 것 같고요. 열선 통풍 시트 물론 제공하고 있고, 그리고 이륜구동 모델이다 보니까 요 주행 모드 관련해서는 다이얼의 기능이 좀 빠져 있어요. 지금은 스마트 모드로 주행을 하고 있고요. 이 내장재도 곳곳에 가죽으로 감싼 흔적들이 좀 보이는데 이런 부분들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앞서 디자인에 말씀드린 것처럼 디자인의 변화도 좀 새롭기 때문에 확실히 구형에 비해서 달라진 걸 사람들도 느껴요. 지나가시는 분들도 와, 저거 팰리세이드 신형 아니야? 라고 이야기하시는 걸 제 귀에 들릴 정도로 많이들 달라진 모습을 알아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승차감이나 이런 거는 예전과 비슷한 것 같아요. 예전처럼 부드럽고 안락하고 편안한 주행을 돕는 그런 전형적인 패밀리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너무 정숙하고 좋습니다. 정말 이 V6 가솔린 엔진, 자연흡기 엔진의 매력이 정말 이거는 다른 무엇과도 바꿀 수 없을 것 같아요. 아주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승차감이 부드러운 편이긴 한데 타이어에 지금 공기압이 약간 많이 들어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이따가 그건 한번 공기압을 체크를 해볼게요. 그리고 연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뭐 그리 오랜 거리를 달린 건 아니지만 연비는 리터당 10.4km를 보여주고 있어요. 뭐 편안하게 정속 주행을 했습니다. 한 80에서 120 사이로 왔다 갔다 하면서 주행을 좀 했고요. 연비는 계속 올라가고 있고 짧은 거리를 주행한 거기 때문에 뭐 속단하긴 이르지만 그래도 가솔린 모델 치고는 정속 주행 시에는 충분히 두 자릿수 연비를 보여준다는 거, 네, 그 정도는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Ambient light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밝지는 않습니다. 지금 이렇게 대시보드와 그리고 도어 트림에 한 줄씩 은은하게 보랏빛으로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아주 뭐 밝거나 화려한 느낌은 아니에요. 그런 쪽과는 거리가 좀 있고요. 그리고 주행보조 장치도 한번 활용을 해볼까요? HDA 기능이 들어가 있죠. 예전보다 더 개선된 HDA를 넣어놨고요. 때문에 이 차선 변경 기능도 함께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똑똑하게 작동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물론 이 스티어링 휠을 잡아주고 있기는 해야 됩니다. 앞차가 갑자기 서는데요. 지금 급제동하는 모습까지도 굉장히 스마트하게 멈춰서는 모습도 보여줍니다. 예전 같으면 굉장히 울컥거리면서 멈춰서거나 혹은 멈추지 않고 감속하지 않고 그대로 직진했을 텐데 많이 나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확실히 개선이 되었어요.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 일단 첫인상을 좀 느껴봤고요. 과연 어떤 모습들이 더 매력으로 느껴지는지 좀 더 깊은 시승을 통한 후에 다시 한번 제대로 된 시승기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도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